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마 오늘 영상이 리니지 투엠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접는 이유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구구절절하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지능이 상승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진즉에 접었을 텐데 혈맹원 분들 덕분에 그나마 여기까지 온 것 같고요. 다른 게임에서 다시 만나길 희망하면서 혈맹원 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눈물 나. 개새끼들! 혈맹 해산해주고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설거지 콘텐츠 갑니다. 지금 삼천 다이아가 있는데 축복받은 강화 주문서를 구매해주고 설거지에 네 장이면 되겠지? 삼백 다이아가 남으니까 음... 크리스탈 단검이 괜찮아 보이네요. 축대에도 하나 있으니까 구매해줬고 크리스탈 단검부터 가볍게 축대로 칠. 오홍! 바로 갑니다. 떴죠? 어라? 진짜 뜨네. 설마 파템 구건 가나요? 떴나? 어, 괜찮습니다. 시길이 메인이죠. 러쉬는 뭐다? 흐름이당. 오시길 가자! 오! 아, 일 떴네. 까비. 음, 근데 지금 지르면 나를 것 같단 말이지. 일단 제물로 어디 보자. 투구를 딱! 날랐죠? 오케이. 제물 하나 더 갑니다. 딱! 계획대로죠? 칠식에 가나요? 제발. 어? 아, 또 일 떴노. 지금 지르면 나를 것 같은데. 망토 제물 갑니다. 으악! 내 축제! 아, 급발진. 모르겠다. 바로 고! 이거 뜨면 대박인데. 음, 역시. 축제는 다 썼고 악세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오늘 갈 때까지 간다. 가볍게 목걸이부터 뿅! 오늘 러쉬 좀 되는 것 같네요. 악세 주문서가 없으니까 구매해주고 뿅!
뿅! 흐름 맞죠? 오, 바로 오만의 벨트로 교체해주고 계획대로죠? 육 강 가자! 와, 이거 얼마나 하려나? 얼마냐? 어? 매물이 없네. 음, 일단 미쓰리 반지를 팔아서 축제를 사야겠습니다. 사천 다이면 뭐 거저죠. 다음은 이거 진짜 오래 썼죠. 미호가 고생 많았다. 잘 가라. 응? 보내줄 때 가라. 오케이. 이제 캐시아, 이제 캐시아, 응? 이제 캐시아, 이제 캐시 악셀 차례인가? <laughs> 이게 메인이죠. 과연 몇 강까지 갈지. 뿅! 깔끔했고 활용의 기대기 가자! 어? 이게 뜬다고? 에바의 인장으로 교체해주고 재물이죠 이건. 바로 갑니다. 우리 집 최초 칠 활용의 기대기. 뿅! 떴나? 헐, 무슨 일이고? 대박. 칠 강 귀땡이는 또 처음 뛰어보네. 설마 칠지룡? 따! 이게 또 뜬다고? 음, 아니고. 바로 갑니다. 팔 활용의 귀걸이 가자! 떴죠? 어, 잘가. 잘 놀았고 미쓰리 반지가 팔렸나? 오호, 입금됐죠? 축제 내장 구매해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래도 네 개 중에 하나는 뜨지 않을까요? 러쉬머신 마지막으로 출발합니다. 음, 예상했어. 어허.
이런. 칠식일 가자! 아, 이런 식일. 망했노. 망했지. 러쉬는 끝난 것 같고 이렇게 된 이상 패키지로 만회한다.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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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둥. 음. 저의 리니지 투엠 여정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득템하시고 시청 감사합니다. 빠빠.